왜 지는 거지? 거기 하나 있어. 걔 죽여, 걔 죽여.
둘.
와, 저걸. <laughs> 와, 저걸 라이프위버가, 저걸 저 10세가 뭐 나름 슈퍼 세이브? 다른 쪽에서. 야, 라이프위버 끌어라! 얘 좀 끌어라! 데리고 가라! 데리고 가! <laughs> 야, 냅둬 냅둬, 버려 버려. 아, 존나 신경 쓰이네. 야, 내가 잡고 갈게. 아, <laughs> 씨. 아, 저걸, 씨. 뭐지? 돌아와, 인마. 요, 어.
한조 좋아 한조.
아, 밥 못 쓰겠네. 저 뭐해, 저거? 날개 존나 큰 거 달고 무빙 왜 치는 거야? 뭐야, 나 왜 안 죽었어? 조금만, 한 대만. 그렇지. 어, 씨발, 밥 잘못 써. Good. 꺼지고. 폭탄 다 깨버리고! 이거지. 정크랫 폭탄 개 부숴버리기. 내 폭탄 씨발 어쩌라고. 골드 3는 안돼. 날 담기엔 너무 그릇이 작다. 힐 좀 줘라. 와! 야, 나 오늘 생일이다. 나 오늘 생일이다. 반일승. 인생은 회전 초밥. 정크랫이 또 이 요행을 바라기 좋은 캐릭터죠. 원래 이 성의 없는 덫에 걸려요. 봐봐요. 성의 존나 없죠. 아, 씨발, 갖다 버리듯이 쓰레기통에. 이거 걸린다. 봐라. 이 봐라. 이 봐라. 이 봐라. 아, 갖다 버려. 이거 걸린다. 이런 덫 걸린다. 이 봐라. 이 봐라. <laughs> 이 봐라. 아, 방금 둔피 우클 그거 쓰면 그렇지. 이 봐라. 이 봐라. 그냥 다 걸린다.
한조 좋아. 한조 없는 형제는 상상하기도 싫어 싫어.
아, <laughs> 씨발, 이건 아니지. 뭐야.
한조가 제일 좋아. 한조만 해.
와, 비벼야 돼, 이제 비벼. 내 본체 죽는다! 살았. 씨! 인생은 회전 초밥. 빙빙 돌아가는 회전 초밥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가는 <laughs> 회전 초밥처럼. 두 명 다 나갔어. 야, 어차피 뭐 팀보 하지도 않는 거. 그럼 내쫓죠? 마이크도 안 하는 사람들 내보내죠? 쟤 한 명 나갔다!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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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아이씨. 에이! 아, 와버렸다. 아씨. 아, 오면 어떡해, 씨. 왜 잘 안 될 때 솔저 드는 줄 알아요? 티 안 나거든.
어 한조 힐러하다 한조 탱커하다 한조 항상 경쟁해 오 한조.
이러면 티나. 아, 근데 어떻게 맞추는 거야 도대체? 와, 진짜. 남솔저 가면 안 되냐? 나 남솔저 한 번만 가자. 나 남솔저 나 진짜 준비됐어. 줘봐. 줘봐. 줘야 돼. 야, 씨발. 개가 짖는다. 개가 짖어. 뱅뱅 돌아가는 회전적 밥제트. 올라. 그렇지, 고마워. 침착했어. 넌 뭐야? 넌 뭐야? 꺼져. 오는 거 아니었어 나한테? 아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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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씨, 어디서 쏘는 거야? 아, 한 대도 못 맞췄어.
나도 내가 병신인 거 알아.
한 발도 못 맞췄어. 뭐.
뽀록은 아무도 못 말린다.
자, 15,000원 리액션으로 골드2 가겠습니다. 찻! 어? 99% 씨발! 아니! 1% 이 개 5승 0패인데? 아, 그래, 좋아요. 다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버스를 탔다 한들 5연승은 1단계는 상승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리 버스를 탔다 한들? 골드 3는 안 돼. 날 담기엔 너무 그릇이 작다. 와! 야, 나 오늘 생일이다. 나 오늘 생일이다. 아니, 99% 99 99. 매니저야, 놀지 말라고. 매니저야, 놀지 말라고. 잘 좀 하자. 자꾸 자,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개억까. 죽으니까 렉이 풀려, 씨. 동그라미지, 뭐, 네몬지. 어! 그래도 우리 매니저를 잘하고 있어.
손대면
어우, 이게 붙어.
아, 이제 좀 빼라.
뭘요? 뭘 빼요? 아, 야타. 그래, 좀 빼라! 안 빼는데? <laughs> 그렇게 짜증내면 뺄 것도 안 빼지. 좋게 말해야지. 자, 제가 설득해보겠습니다. 야타님, 죽으면 다른 거 해주실 수 있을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짜증내봤자 뭐 될 일도 안 돼. 이 사회생활들을 안 해봐가지고 이거. 바꿔주셨네? Good good. Heal, heal, heal 줘라, 힐 줘라, 힐 줘라. 아이씨, 뭐야, 좆될 뻔했네. 오, 내 춘식이 살렸고. 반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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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좀 죽어, 이 개새끼야. 싸가지 없는 새끼. 뭐, 야야, 왜 불러, 임마.
아! 이걸 못 붙여. <laughs>
파이팅!
하야, 반갑습니다.
파이팅 해봐요. 파이팅!
반갑습니다. 좋아요.
파이팅 해봐요. 파이팅!
예, 예, 좋아요, 좋아요.
파이팅!
예, 좋아요.
파이팅!
예, 좋아요.
파이팅!
예, 좋아요, 좋아요. 예, 예, 예.
아니 누나 저분 이상해요. 혼자 소리 질러.
님과 같이 했잖아요. 발빼기예요? 궁 아끼겠습니다.
형, 공 안 아껴야 돼.
예.
형, 뒤에 겐지랑 야타 있어.
예. 위버가 끼웠다. 내가 다 봤다. 영국기가 끼웠다. 그리고 심지어 지고 있어. 어? 아니, 라온씨 뭐죠? 소전필. 오, 나이스.
여기서 궁 써봐. 여기서 궁 써봐.
네, 알겠습니다. 와, 존나 좋아.
나 이거 나이스!
와, 나이스!
힐량 좋다. 와 힐량 씨발 진짜. 상대랑 만 차이 나죠?
근데 내가 봤지죠? 맥크리 개족밥인데. 아, 엿다 던졌네. 오, 센스 good! 이건 죽어줘야지. 메이 뭐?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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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같이 떨어져, 이 멍청한 새끼야, 씨. 자탄은 뭐야? 또라이들? 뭐, 아이고. 어우! 오! 와, 뽕알뽕알 쌀이 입해. 와, 미쳤다. 뽕알뽕알 쌀이 입해. 이러면 할만한데? 피해! 어! 고맙다, 모이라야! <laughs> 모이라야! 몸빵이 좋구나! 도움이 되는구나! 궁 봐봐. 궁 잘 썼어. 맛있어, 맛있어. 궁 잘 썼어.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 왜 그랬냐고. 잠깐 너프 피했다가 <laughs> 자, 탱커란 무엇이냐? 일단 자리야. 아, 나 시그마 싫어. 제가 시그마 왜 더 싫어하는 줄 알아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두 발씩 쏘는 게 너무 답답해. 두 발도 없는 새끼가 평타는 두 발이나 있죠? 시그마 완전 오게티 오게티. 안 끌려서 좋겠는데? 지금도 나쁘지 않아. 못 오게. 어? 뭐, 예, 패기로 밀어냈다! 예, 예! 저법 새끼도 개쫄았네. 이거 지금 가면 답 없어. 야, 싹 사라지네. 아, 바퀴벌레 마냥 싹 들어가네. 아니, 한번 땄으니까 한번 죽어줘야지. 채팅치다 죽고 있어. 야, 힐 좀 똑바로 하래. 닥쳤범. <laughs> 우연히. 이야, 멘트 나왔습니다. 파라가 이 정도 해주면 아이고 힐도 제대로 못 드렸는데 이렇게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해야지. 야, Madness.
Jesus Christ. 파라가 heal pack 먹어가며 이 정도 해주는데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봐봐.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해줄 수 있습니다. 힐러들만 들어와 있네. 자, 여러분, 제가 딱 보니까요, 매드니스가 말을 좀 띠껍게 하네요. 힐러분들이 화날 맛이다. 매드니스님 잠시 진출 좀. <laughs> 잠시 진출 좀. <laughs> 귓속말로 힐러 역할라 그랬는데. 아, 이걸 안 받아주네.
꽃향기만 남아. Hey, hey.
야, 이건 새롭네.
아, 너무 감사워요.
감사워요는 뭐야? 고마워요랑 감사해요랑 합친 거야? 뭐야 이거? <laughs> 얻어 걸리네. <laughs> 정크 한번 더 잡고 가자.
올라갑니다.
아, <laughs> 씨. 아, 저기로 올라가. 아, 올라갔어?
올라갑니다.
<laughs> 아! 둠피가 너무 잘, 뭐야? 둠피가 너무 잘 휘저.
타이어 바꿀 때는 타이어 바꿀 때는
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존내 패야 돼. 존내 패야 돼, 이거는. 이거는 예외가 없어. 다 패야 돼. 아이, 나 그 위치 변환기 없어졌어! 위치 변환기 없어졌어! EMP 찼다. 가자.
EMP가 준비됐어.
아, 지랄!